지금 잔금을 치르러 가고 있습니다. 계약을 마쳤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하루를 좀 더 의미 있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확고하게 지키고 있는 저만의 생활 루틴 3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네, 저는 8살 딸아이를 키우는 엄마로, 또 15년차 공중파 아나운서로, 또 책을 소개하는 콘텐츠 크리에이터이자 유튜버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는 육아와 방송 일을 병행하면서 공인중개사 자격증 시험에도 합격했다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이 컨텐츠를 보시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더라고요. 24시간이라는 한정된 시간 안에 어떻게 이렇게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느냐, 그 에너지와 내공이 도대체 어디서 오는지 궁금하다, 이런 피드백이 많아서 이 영상을 제작을 하게 됐고요. 저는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이 3가지를 꾸준히 실행하면서 인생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고 매 순간 확신하게 되었고, 또 행복을 느끼는 빈도수도 이전보다 잦아졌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통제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가장 좋았던 건 생각에만 그치지 않고 실행하는 용기가 생겼다는 겁니다. 루틴을 이어가다가 올해는 제가 전혀 모르는 분야의 공부를 시작해서 누구의 도움 없이 스스로 투자를 하기도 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저의 첫 투자 이야기도 함께 담아봤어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매일매일 행복을 느끼고 성장하는 루틴 첫 번째와 두 번째는 바로 모닝 글쓰기와 독서입니다. 좀 식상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을 테지만 이것만큼 완벽하게 하루를 시작하는 루틴이 있을까 싶을 정도로 이 작은 행동들이 하루 종일 미치는 파장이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복직 이후에 8년 동안 새벽에 출근을 했는데요. 새벽 6시까지 출근을 해서 50분 동안 방송 메이크업을 받고 7시부터 7시 40분까지 뉴스를 진행합니다. 뉴스를 마치고 뉴스 의상을 갈아입은 뒤 사무실에 들어오면 대략 7시 50분 정도 되더라고요. 방송국도 보통 직장과 같이 기본 출근 시간이 9 to 6이기 때문에 한마디로 매일 1시간 10분 정도 아무도 없는 사무실을 독점할 수 있게 됐어요. 주말에 아무도 없는 사무실에 출근해 보신 분들 아마 아실 거예요. 조용한 사무실은 힐링 그 자체라는 거.
사무실이라는 공간이 사실 같이 일하는 사람들 때문에 불편함을 느끼는 경우가 많거든요. 나 혼자만 나와 있을 때는 묘하게 안정이 되면서 일을 시작하면 엄청나게 집중이 잘 되는 경험, 아마 혼자 출근해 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이 시간에 우연히 책을 꺼내 읽으면서 아무에게도 간섭받지 않고 몰입하며 사색하는 경험을 했어요. 조용한 사무실에서의 한 시간. 이전에는 생각지 못했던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르기도 하고요. 아침부터 의미 있게 시간을 보냈다는 뿌듯한 기분에 그날 계획한 일들도 빈틈없이 처리할 수 있는 동력이 생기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동안 왜 이 좋은 시간을 무의미한 SNS 눈팅으로 보낸 건지 좀 지나간 시간들이 아쉽더라고요. 그날부터 무조건 아침 1시간은 책을 읽고 여기에 덧붙여서 완성된 한 편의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글의 주제는 정해두지 않았고요. 그때그때 영감이 떠오르면 메모하는 형식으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일기같이 일상을 기록하는 글도 써보고 글감이 없을 때는 책 내용을 요약해보기도 하고 또 나의 감정을 되돌아보고 보살피는 글도 썼습니다. 거창한 글이 아니더라도 이렇게 아침이나 저녁에 주기적으로 나의 생각을 짧게나마 정리해두면 당시에 내가 어떤 고민들을 했었는지 또 어떤 아이디어를 갖고 있었는지 그때 일들이 현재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이 가시화돼서 참 좋더라고요. 게다가 글을 쓰는 행위 자체가 나라는 사람에 대해서 성찰하고 또 사색하는 계기를 마련해주기 때문에 나에 대한 객관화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그동안 살피지 않았던 나의 깊은 곳에서 내면을 마주하는 글쓰기. 오늘부터 당장 한 줄이라도 글로 기록을 시작해보세요. 하루 이틀 글로 기록한 것들이 쌓이면 더 단단해지는 내면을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쌓인 기초자산은 나의 실행력과 효율성을 폭발적으로 높여줄 수 있는 든든한 뒷배경이 되어줄 겁니다. 매일 행복을 느끼며 성장하는 루틴으로 독서와 글쓰기를 말씀드렸는데요. 두꺼운 종이책을 들고 다니면서 책을 읽는 게 조금은 부담인 분들, 시공간 제약 없이 틈나는 시간에 책을 읽고 싶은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저만의 세 번째 루틴, 바로 오디오북을 활용한 독서입니다. 저는 틈새 시간을 활용하는 걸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인데요. 공인중개사 자격증 공부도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짬나는 시간, 예를 들면 운전하는 시간, 음식 준비하는 시간, 분장받는 시간 등 모든 잉여 시간을 활용해서 공부할 정도로 틈새 시간 활용에 진심인 편입니다. 어플을 통해서 독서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알게 된 이후에는 시간이 생길 때마다 이 오디오북 어플을 활용해 책을 청취하는 루틴이 생겼는데요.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오디오북이 정말 좋더라고요.
데일 카네기 자기관리론. 데일 카네기 지음, 임상훈 옮김, 현대지성.
왜, 어떻게 이 책을 쓰게 되었나? 35년 전에 나는 뉴욕에서 가장 불행한 젊은이였다. 트럭을 팔아 먹고 살았지만 정작 트럭이 어떻게 굴러가는지도 몰랐다. 심지어 알고 싶지도 않을 만큼 그 일을 몹시 싫어했다. 이게 제대로 된 삶인가? 모험이 가득한 삶을 꿈꾸던 내가 계속 이렇게 지내도 되는 걸까? 하기 싫은 일을 그만두어도 잃을 건 없었다. 비유하자면 나는 루비콘강에 도달한 것이다. 이제 막 자신의 인생을 살아가기 시작한 젊은이가 반드시 마주하게 되는 결단의 순간 말이다.
제가 잘 활용하고 있는 어플은 윌라 오디오북 어플인데요. 평소에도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어플인데 신기하게도 윌라 오디오북 측에서 구독자분들에게 혜택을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주신다고 하셔서 기쁜 마음으로 광고를 받기로 했습니다. 제가 윌라 어플을 사용하면서 느끼는 특장점을 말씀드리자면 모두가 아시겠지만 일단 눈으로 집중해서 책을 읽어야 한다는 부담이 없기 때문에 운전하면서, 요리하면서, 집안 정리하면서, 혼밥하면서 이렇게 시간이 날 때마다 관심 있는 책을 선정해서 틀어놓기만 해도 좋은 내용들을 바로바로 흡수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제가 육아에 몰입하느라 육아책 읽을 시간이 없는 엄마들을 위해서 엄마의 책 읽기 팟캐스트를 제작했던 이유와도 일맥상통하죠. 게다가 윌라는 전문 성우가 책을 읽어주기 때문에 책 내용 전반에 대한 분위기가 잘 전달이 되고요. 듣기에도 매우 편안해서 몰입도 잘 되더라고요.
윌라 오리지널 오디오북. 완벽하진 않아도 이만하면 좋겠어요. 김예진 지음. 제작 윌라 오디오북.
저는 직업이 아나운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굉장히 민감한 편인데요. 예민한 귀를 가진 저도 오디오북이 정말 편하다라는 느낌이 들었고요. 속도 조절을 할 수 있어서 나만의 속도로 또 책을 읽을 수 있는 부분도 참 좋았습니다.
프롤로그. 매 순간이 완벽하진 않아도 기어코 사랑할 순간들. 완벽해야 한다는 강박이 나를 덮치던 순간들을 완벽하고 싶어 부단히 애쓰는 나를 적어내려갔다. 미련으로 얼룩진 하루와 상처로 쉽게 닳아버린 마음들을 들여다보면서 얼마나 많은 불안과 외로움을 움켜쥐고 있었던 걸까? 잘하고 있다고 믿었지만 나는 쉽게 지쳤고 걱정과는 반대로 걷고 싶었지만 나는 늘 그 주위를 맴돌았고 항상 최선을 다했다고 장담했지만 나는 늘 최고가 되지는 못했다. 삶은 나와 다른 방향으로 흐를 때가 많았고 세상은 온전한 내 편이 되어주지는 못했다. 그럴 때마다 나는 모든 것을 내려놓고 이 순간들을 흘려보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
우리는 다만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 완벽한 오늘이 되지 않아도 괜찮다. 저물어가는 태양을 보며 내 인생을 지극히 사랑했다가 기울어가는 달을 보며 사랑했던 미완의 시절들을 떠올리면 그뿐이다. 부디 내 지난 새벽이 괜찮은 내일이 되어 소란한 마음을 잠재울 수 있기를 바란다. 또한 이 책을 읽을 당신의 하루하루도 그렇게 되길 기도한다. 완벽하지 않아도 이만하면 좋겠다.
제가 윌라 어플을 사용하면서 가장 좋았던 건 잠들기 전에 윌라를 틀어놓고 취침 예약을 해놓으면 양질의 수면을 취할 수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보통 잠자리에 들기 전에 많은 사람들이 SNS 눈팅을 하거나 유튜브나 넷플릭스 시청을 하면서 취침 시간이 늦어지고 수면에 방해를 받는 경우가 많죠. 이때 윌라 어플을 통해 에세이나 시집을 틀어놓고 취침 예약을 해놓으면 정말 편안한 분위기에서 하루를 의미 있게 정리하며 잠자리에 들 수 있더라고요. 핸드폰만 있으면 바로 켤 수 있을 정도로 사용이 쉽고요. 이걸 습관화해서 잠자기 전 루틴으로 만들어 놓으면 언제든지 편하게 책을 읽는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어서 정말 강력 추천해드리고 싶은 루틴입니다.
어른이 되기 싫은 너에게. 모든 게 변해도 변하지 않았으면 하는 것들이 있다. 예를 들면 내가 지독히 사랑하는 사람들, 행복했던 순간들, 처음으로 쉴 새 없이 흐르는 시간을 잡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내가 가진 것들을 잃기 싫어서, 지금 이 순간이 너무 행복해서, 혹은 이 시간이 지나면 더 불행해질 것 같아서, 그 어떤 방법으로라도 지금 이 순간에 머물고 싶었다. 결국에는 그런 거다. 우린 울다가 웃다가를 반복하면서 또 살아가야만 하는 거다. 변하지 않기를 기도하기보다 변하는 걸 받아들이는 게 더 쉽다는 걸 언젠가부터 알게 된 걸지도 모른다. 흘러가는 것들을 흘려보내는 것도 성숙의 일부라는 걸 깨닫게 된 걸지도 모른다. 어른이 되기 싫지만 어른이 되고 있다.
오디오북을 들으면서 오늘 하루를 정리하고 내일을 더 의미 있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은 편안함을 느끼며 잠드는 기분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려요. 특히 불면증이 있으셔서 밤잠을 설치는 분들이라면 잠자기 전 윌라 듣기 강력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윌라를 이용하면서 조금 놀란 건 카테고리가 기대 이상으로 다양하다라는 부분이었는데요. 저는 잠자리에서 아이에게 그림책을 읽어주기 힘들 때 윌라 어플을 통해서 그림책을 함께 듣기도 하는데요. 아이가 의외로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윤주 영어 한번 읽어볼까? 영어 오디오북.
And a new subject, entertainment. More time. What does that mean? Well, think about beef teams.
영어 그림책도 있어서 엄마표 영어에 관심 있으신 분들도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So in this lesson, we can learn about lizard, right?
그리고 넷플릭스 가족 이용권처럼 윌라도 한 명과 공유가 가능한데요. 저도 출퇴근할 때 책을 읽고 싶어하는 남편에게 보내줬더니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친한 친구나 가족들과 함께 이용하기에도 참 좋습니다.
챕터 1. 펼치지 못한 새벽에 감히 밑줄을 그을 수 있다면.
윌라에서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혜택을 설명드리자면 1개월 무료 이용권과 이후에도 3개월 동안 50% 할인을 받으실 수 있는 쿠폰을 제공해 준다고 합니다. 죄송하게도 많이는 못 얻었고요. 1000명 정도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오디오북 이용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쿠폰을 이용해서 1개월 무료로 일단 사용해 보시고요. 중간에 언제든지 해지가 가능해요. 부담 없이 경험하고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설명드릴 테니까요. 댓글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매일매일 루틴을 이어가면서 긍정적인 마음가짐과 결단력을 토대로 처음으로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기도 했는데요. 관련 책과 강의를 찾아 들으면서 혼자 공부를 했고요. 혼자 힘으로 투자 대상을 선정하고 계약까지 마쳤습니다. 저는 사실 겁도 많고 안정적인 걸 추구하는 성격이라 모르는 분야는 근처를 기웃거리지도 않는 유형의 사람입니다. 그런데 세 가지 루틴을 이어가면서 제 자신에 대한 확신과 자신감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첫 투자는 입지가 좋은 곳에 수익형 부동산을 매수하기로 결심했고요. 추후에 시세 차익까지 얻을 수 있는 청담동과 삼성동 인근의 사무실 물건들을 보러 다녔어요. 청담동은 제가 사는 동네이기도 하고 입지도 좋았는데 예산이 조금 부족하기도 했고요. 첫 투자이니만큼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진행을 하고 싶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GBC 호재를 기대하며 삼성동에 위치한 사무실을 매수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지금 잔금을 치르러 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계약서 원본 하나 주시고요. 네. 매수자 거 매수자 원본을 주시고.
음,
여기 주소.
네네. 저는 제 건 맞아요.
도장 가져오셨나요?
네네.
네.
잠시만요.
계약을 마쳤습니다.
잔금 때 주시면 되고 그 부가세는 별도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특약은 이거 하고 임대인 계좌번호 저번에 해서 보내주셨고.
계약을 마치고 집으로 향하고 있어요.
매일 소소하게 지키는 세 가지 루틴으로 시작된 저의 첫 투자 이야기 어떠셨나요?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루틴을 통해서 새로운 도전과 경험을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힘들지만 유의미한 하루였다. <laughs>